와, 오늘 아침에 오늘 아침 출근하는데 와, 집 앞에 그 마당 마당 그 문 앞에 뱀이, 우와, 이따만한 뱀이, 어, 우와, 나 깜짝 놀래, 깜짝 출근하는 길에 깜짝 놀랐네, 깜짝 놀랐어. 와, 이만한, 우와. 지금 여기 꼼뿌 뱀이 들어왔대, 집에. 아, 씨, 집에 뱀이 들어왔는데 이거 일단 일단 이거 다 일단 닫고. 응? 뱀이 뱀이 들어왔대. 지금 여기 있어요. 아, 이거 되나? <laughs> 이거를 되나? 이거를 빼야 되잖아. 아, 왜? 빗자루, 빗자루. 이 빗, 빗자루 갖고, 빗자루. 아, 여기 지금 뱀이 있어요. 어, 아침에 일어났는데 우리 우리 리니가 여기 안에 뱀이 있다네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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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응. 자, 이거를 잠깐만. 응? 저거야? 뱀이야? 아, 새끼 뱀이긴 새끼 뱀인데. 응? 새끼 뱀이긴 새끼 뱀이에요. 이거를 어떻게 해야 돼? 응? 우가 있어, 우가. 아, 이 뱀이 우리 집에는 영물이거든요. 우리 집에는 <laughs> 영물인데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까? 응? 뱀이 영물이기는 한데 왜 뱀이 집에 들어왔지? 아, 이거 참네. 날름날름 하는데 지금 이거. 그래도 집에는 둘 수가 없잖아. 영물이긴 한데. 그죠? 오, 뿅뿅뿅뿅뿅뿅뿅. 아!
ចូលឡើងទូបាត់
왜 안으로 들어갔어? 어떻게 밖으로 나올 수 있어? 자, 그러면 이렇게 잠깐만. 이 지금 꼼뿌 꼼뿌 왜 캉노 캉크로.
이게 뱀이 잠깐만 어디로 갔나? 응? 뱀이 어디로 나갔나? 안 보이는데 또 뒤에? 어, 나간 것 같은데? 이렇게 갔어 이제 또. 응? 자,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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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일로 가지 말고 밖으로 나가자. 밖으로. 글로 가. 에헤이, 글로 가면 안 돼. 에헤이, 야, 글로 가지 말고 이리 나와. 야, 에헤이, 이 안으로 들어가 빈데? 야, 나와. 야, 그렇지. 나와, 나와. 올라갈 수 없으니까 이렇게 빼, 이렇게, 이렇게 가. 이렇게 가. 어, 그렇지. 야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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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그렇게 막 싸우지 말고 그냥 나가자니까. 나가, 그냥. 그렇지, 그렇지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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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알았어. 알았다니까. 이제 가자니까. 빨리, 빨리, 빨리 나가자, 나가. 빨리, 빨리 나가자. 야. 어. 가자, 가자, 빨리 나와. 그거 잊지 말고. 빨리, 빨리. 나와. 그래, 그렇지, 그렇지.
ណាយ អូតៅតៅ
나, 나, 가네, 가네. 가, 오지 마, 오지 마, 오지 마, 오지, 오지 말고 일로 가라니까. 그래. 집에 가.
បាយ
어, 로시미안반.
លេខសាំនេះចេញចូលចេញចូល
로시미안반.
អឺទីនេះទៅណាបាត់ ហើយ ណាណាឃើ ញ
No, no, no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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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빨리 가자. 빨리 가자. 빨리 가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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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가. 빨리 가자니까, 저쪽으로. 왜 자꾸 그래? 이렇게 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. 이쪽 오지 말고 저로 가. 가, 가. 이러면 죽는다. 응? 집에 가서 살아. 저기 가서 빨리 살아. 여기 가, 저로 가. 니 많이 가자. 어허. 가자. 빨리 가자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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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응? 빨리 가자니까. 응. 빨리 가자. 아니, 많이 자, 앞, 또 끌어모는 해야 되는데, 이 새끼, 니 자꾸 여기 여디여시고. 자, 가, 가. 자, 살아라, 살아라. 죽지 말고 살아라. 니 이게 있으면은 죽는다니까. 이리로 가. 어, 여기 가면은. 에헤이. 자, 들어가. 오케이. 바이바이.